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장 HJ중공업이요. 오늘 고점을 8%대까지 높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전장인데 일단 평소보다 거래대금이 더 많이 동반이 되면서 지금 21선과 61선은 이제 동시에 이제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동안 이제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졌던 이 빗각으로 지금 하락 추세가 자, 계속 이어졌던 부분이 자, 완전히 이제 돌려 세우는 모습. 그래서 그림상 봤을 때 자, 일단은 21선 위로 안착을 하면요. 차트상 굉장히 좋아지는데 저는 이번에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여져요. 왜냐면 일단 HJ중공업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자, 그동안 자, 지금 외국인들이 자, 계속해서 순매수하면서 순매수 우위로 전환을 했습니다. 자, 원래 HJ중공업은요, 개인 매수세가 많았던 종목이란 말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외국인들이 자, 순매수 우위다. 자, 그러면은 지금 HJ중공업 같은 경우에 자, 고점 대비 주가가 빠지는 게 마이너스 40% 가까이 빠졌거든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여기서 주가 다 죽여놓고 일반 개인들 다 털어놓고 외국인들이 바닥에서 다시 들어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디까지 이제 갈 수 있는지, 이전의 고점을 자, 돌파할지 말지, 그리고 돌파한다라고 하면 자, 어떤 타이밍에 이제 돌파하는지, 자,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고생하셨던 분들이 주가가 올라올 때 보통 본전에서 이제 팔지 말지, 그리고 수익권 전환하면은 일부 수익 보고 또 팔아버리거나 뭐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HJ중공업은요, 여기서 이렇게 짧게 대응하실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니에요. 지금 이전에 있었던 34,350원이라는 이 고점을 신고가를 다시 돌파하고 이 랠리가 다시 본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중요한 내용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 수익으로 이 대응 잘 하셔서 정말 큰 수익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세력들이 결국 원하는 건 뭐요? 지금 미 해군 이 MSRA, 자, 이 체결 발표가 지금 11월, 12월 중에 나올 걸로 우리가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곧 나오죠. 이제 12월이 됐으니까. 자, 그러면 이거 발표가 나오면은 자, 대규모 MRO 계약이 바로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개인들이 발표 나오기 전에 자, 일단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들 헐값에 다 던지게 만들고, 그죠? 나가길 바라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뭐가 있었어요? 자, 울산 발전소 구조물 붕괴 사고가 있었죠. 그래서 그 바람에 주가 조정이 깊어졌는데 이번에 개미털기가 확실하게 이뤄졌고 지금 세력들은 매집을 확실하게 했다라고 좀 보여진단 말이에요. 자, 사고가 난 거는 건설 부분이죠. 자, 그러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설과 조선 부분이 별도 사업 부분으로 이제 명확하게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사고가 난 거는 건설 부분이고, 건설 부분 사고 때문에 조선 이 직접적으로 뭐 영향을 받거나 그런 거는 없단 말이요. 그래서 그동안에 주가가 올라갔던 것도 미군 이 군함 모멘텀으로 상승을 했던 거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건설 부분 사고 때문에 조선 부분을 자, 죽일 가능성은 희박하다. 여기서 끝날 가능성은 거의 없었다라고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자, 미국 군함 모멘텀이 이제 확실하게 더 크기 때문에 이번에 이 조정은요, 오히려 비중 확대, 그죠? 그 다음에 매수 기회라고 우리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직까지 슈팅이 제대로 안 났기 때문에 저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전 아직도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려. 그래서 지금 이 상승 국면이 이렇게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우상향하는 과정에서 지금 눌러주는 거고요. 다시 이제 오늘 주가가 들어 올려지면서 이제 자, 모양이 굉장히 이제 좋아지는 구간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지금 찍고 확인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자, 이제 다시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이 타이밍을 봐야 되는 시점인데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번 12월 달에 빠르면 올해 안에 저는 다시 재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요. 그 트리거가 될 게 MSRA 미 해군 지금 이 계약 체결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MRO 수주가 구체적으로 자, 이루어지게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선도 그렇고 군함도 그렇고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국가 안보 리스크로 부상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국가 안보면은 이게 지금 그냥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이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굉장히 급하죠. 그러니까 승인을 안 해줄 이유가 없다. 안 해주기가 더 어렵다라고 좀 보여진 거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뉴스 나온 거 보시면요. 오늘 속보로 지금 뉴스가 지금 나왔죠. 자, 한미 지금 조선, 자, 분야별 이 실무 협의체 조속히 가동을 하겠다라고 이제 협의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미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 상하원 지금 통과한 거랑, 그다음 미 해군 지금 이 함정 관련해서 마스가 이 구체적인 디테일한 내용들이 이제 후속 이슈들이 계속 이어질 예정인데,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해 가지고 이 최종 참여 이 기업들 크리스마스 전후로 발표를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미 미국 상무부가 지금 우리나라 이 조선 기업들에게 이 사업 제안서 제출을 요구를 다 했는데, 한화오션 여기 포함됐고요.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HJ중공업이 같이 포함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국내 주요 조선사 이 4사가 주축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중소형 조선사 중에서는 HJ중공업이 거의 자, 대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스가 사업이 한 기업이 지금 독점으로 몰빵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같이 복수의 기업들이 이제 참여하는 이 컨소시엄 방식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예산을 지금 더 따내기 위해 가지고 이제 마지막 막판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지금 1,500억 달러 이 규모의 이 마스가 펀드가 나오죠. 여기서 나오는 모든 수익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자, 미국에 나눠 가지지 않고 지금 우리나라 기업의 100% 다 귀속이 되는 조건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마스가 지분 확보가 곧 그냥 수익성으로 바로 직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미 해군 이 MSRA 승인 발표가 나면요. 지금 HJ중공업은 대규모 이 MRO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미 군함 조달 시장에 엄청난 수혜를 이제 가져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방산 분야에서 이제 구조적 성장이 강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최대 주주가 29,000원대 2천억 원을 투자한 이유가 바로 이거잖아요. 근데 지금 한참 밑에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 대주주보다 더 싼 가격에 매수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기업 가치가 크게 상방으로 열리는 그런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지금 이 조정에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다. 오히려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지금이 자, 매수 기회로 명확하게 보시면 되고, 이런 관점에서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라 과거에 우리가 2, 3년 전에 지금 방산에서 현대로템도 이런 흐름이 초반에 나왔습니다. 자, 오히려 지금 한번 보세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이 현대로템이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대시세가 나왔죠. 그래서 이 초중반부에 관찰됐던 이 신호, 야, 여기죠. 여기인데 이때 주가 조정이 나왔었던 게 이때 고점이 68,000원대였습니다. 자, 그랬다가 마이너스 36% 조정을 보였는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36%짜리예요. 자, 그리고 나서 43,000원대 저점을 찍고 어떻게 돼요? 자, 주가가 24만 9,500원까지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줬죠. 자, 저점 대비 지금 6배 가까이 상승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HJ중공업에 대한 이 모멘텀이 제가 봤을 때 이전에 있었던 지상 방산 관련해서 이 재료보다 저는 지금 조선 재료가 한 차원 더 넘어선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지금 현대로템 이상의 상승도 기대할 수가 있는 자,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HJ중공업 관련해 가지고 모멘텀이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지금 하방은 이제 완전히 이제 막혔다라고 좀 보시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반등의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대응을 조금만 이제 신경 써서 잘 하시면 자, 진짜 수익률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구간입니다. 심리적으로 요즘 주가 하락하다 보니까는 지금 이 안티들도 엄청 많아졌어요. 원래 이럴 때가 이제 저점이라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또 중대 발표를 이제 하겠다라고 좀 발표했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 이제 새벽 오늘 이 4시입니다. 그러니까 돌아오는 이제 수요일 새벽 4시에 또 지금 이 관련해서 중대 발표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어떤 내용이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실시간급으로 이것도 같이 공유를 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번 조정 구간에 대응 잘 하셔서 추세가 이제 연장이 되면서 신고가를 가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만약에 이 조정 구간에서 좀 걱정이 많이 좀 되셨다거나 여기서 내가 추가 매수라든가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판단이 안 서신다라고 하면 최대한 제가 타점 같은 것들 여러분들 같이 제가 바라보는 시점에서 지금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확인하셔서 판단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여기서 걱정하셨던 분들의 특징이 주가가 올라가면은 보통 본전이나 짧게 수익 보고 다 던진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때 고생했던 기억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지금 다시 본전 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던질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던지고 나면 어떻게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2배, 3배 올라가는 경험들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에도 HJ중공업 관련해서 지금 대응 잘 하셔서 여기서 정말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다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이번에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자료들, 일정들 정리해 놓은 거, 앞으로 트리거가 될 만한 내용들, 그리고 뉴스에는 안 나왔지만 지금 뭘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12월부터 해가지고 중요한 굵직한 이슈들이 나온 이후에 지금 HJ중공업이 어떤 흐름으로 이제 전개될 수 있는지, 지금 마스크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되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M&A 관련해 가지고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꼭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영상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받아가실 때 요 무료로 신청하시는 방법은요. 지금 조회수 옆에 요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요 클릭하시면은 무료 신청 링크를 요걸 누르실 수가 있고요. 요 클릭하시면 창이 이렇게 체크를 이 창이 새롭게 뜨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용하실 혜택 중에서 여기 첫 번째 거 보이시죠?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하시면 12월 2일 오늘자 최신 업데이트된 12월 자료를 다 받아갈 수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만 여기다 받으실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입력하시면 되고요. 종목명은 HJ 아니면 HJ중공업이라고 쓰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문의사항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동의함 제출하게 하시면 끝이에요. 쉽죠? 그래서 이거 1분도 안 걸리는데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이제 시간과 이 노력을 굉장히 압축해서 지금 이 정리된 내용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 그로 인해서 이제 수익률이 완전히 이제 바뀔 수가 있는 큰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 구글 폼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100% 무료입니다. 돈이 안 들어요. 유튜브가 무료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리고 신뢰도가 높아서 이게 누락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시면 100% 무료로 안전하게 누락 없이 누구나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확인하셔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더 잘 되시라고 여기 보시면 연말 주도주 골든타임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 두 번째 거 체크도 가능하신데 지금 12월 달이잖아요. 지금 12월 달에 중요한 거는 내년 1, 2월을 준비하는 이 주도주들이 지금 선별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년을 이끌어가는 이제 주도주들, 이 좋은 숫자를 보이고 있는 이 구조적인 성장을 보이는 자 그런 종목들을 세력들이 미리부터 지금 이 포트폴리오에 이 재편을 하는 이 판을 짜고 작업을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작년에도 조선, 방산, 원전주에서 강조를 많이 드렸었는데 올해도 내년에 이끌어갈 주도주 선별을 해놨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 같이 체크하셔서 지금 진짜 기회입니다. 같이 선점하실 분들, 만약에 그렇게 되면 템버갈 종목들 미리부터 잡아두면 평단이 낮기 때문에 주가 조정 주면서 올라갈 때 내 평단 한참 위에서 조정 주기 때문에 계속 끌고 가면서 수익을 가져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수 시점부터 해서 수익 극대화하는 구간, 끌고 가는 매매 전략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요 같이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세 번째 정보를 같이 받아보고 싶다. 이거 다 세 개 다 무료인데 시장에서 지금 이슈가 될 만한 이런 내용들, 뉴스들, 주가 트리거가 될 만한 공시들 이런 거는 거의 실시간급으로 같이 공유를 드리니까요. 이 부분도 체크하셔서 같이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조회수 옆에 더보기 있죠? 이 더보기란 누르시면은 무료 신청 링크 클릭할 수 있고요. 여기에 필요하신 거 체크하시면 되고, 받으실 번호 쓰시면 되고, 그다음에 종목명 쓰시면 되고, 동의함 제출하게 하시면 끝입니다. 쉽죠? 그래서 지금 HJ중공업 조정 거의 다 이제 끝났고 다시 이제 반등을 이제 시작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기서 대응 잘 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응원을 드리고요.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 수익률을 정말 크게 늘 수 있는데 워낙에 이제 구조적인 변화 사이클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정말 계좌를 퀀텀 점프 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 잘 하시고 내년을 주도할 이 주도주들 미리부터 선정해 놓은 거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정말 큰 수익으로 연결하시길 정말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